안녕하세요 여러분, 취향기록장 서록입니다. 성수동에 행사가 있어서 촬영하러 갈 일이 있는데 올영 세일도 다가오고 요즘 잘 쓴 템들로 같이 get ready with me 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지금 제가 운동을 갔다 와서 기초는 다 바른 상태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뭐 선크림부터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엄청 촉촉한 수분크림 타입의 선크림이에요. 지난번에는 약간 수분 앰플 제품들을 진짜 많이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이제 거기서 더 <laughs> 나아가서 제가 원래 에스네이처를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잘 쓰고 있었는데 선크림이 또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써봤거든요. 이게 유수분을 다 잡으면서 쓰기 좋은 그런 느낌으로 잘 낸단 말이죠. 너무 무겁지 않은데 보습감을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 완전 좋아요. 그리고 쿠션은 이거 쓸 건데 투쿨포스쿨의 에어핏 쿠션. 이게 신기한 게 안에 쿠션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메쉬 타입, 약간 구멍이 뽕뽕 뚫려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통째로 되어 있어서 뭔가 이 피부에 좀 더 고르게 밀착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거 이 호 웜 아이보리 쓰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피부가 진짜 잘 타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살짝 한 톤 낮은 거를 사둬야 여름에 좀 피부 탔을 때도 좀 화사하게 쓰기 좋겠다 싶어서 이 호를 쓰고 있고요. 근데도 생각보다 좀 밝은 편이거든요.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여기 지금 고데기 하다가 화상을 입었어요. 컨실러 쓰겠습니다, 여러분. 컨실러는 제 머스트해브랑 그다음에 이 더샘도 이렇게 생긴 게 있거든요. 이거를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게 한 듯 안 한 듯 청순하고 뽀용한 그런 컬러를 좋아하다 보니까 피부가 좀 맑아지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correcting을 한번 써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미백 제품과 동시에 약간 이 피부 톤을 좀 싹 이렇게 밝혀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거 더샘 그린 베이지 펜 컨실러고요. 연두색 색깔이에요. 근데 이게 펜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세밀한 부분을 이렇게 하기가 좋더라고요. 저는 다크는 없지만 제가 잠을 많이 못 자거나 좀 피곤하다 싶으면 여기가 안색이 좀 퀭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 눈 밑에 쪽에 주로 많이 해주고요. 하이라이팅 들어갈 부분들, 그다음에 입술이랑 T존에 제가 이따가 그 뭐냐 그거 넣을 거니까 푹 튀어나와 있는 부분 위주로 밝혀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내추럴 베이지 컬러입니다. 컨실러 같은 친구들은 좀 한 톤 낮은 컬러를 써줘야 화상 흉터 쪽 부분에도 한번 싹 이렇게 해줄게요. 커버력이 높아지게 하려면 살짝 이렇게 해놓고 좀 말려주고, 그동안은 이제 다른 걸 할 건데 눈썹을 그릴 겁니다. 눈썹은 페리페라 쿨 그레이 컬러입니다. 얇아가지고 되게 괜찮거든요. 그리고 살짝 쿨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마음에 들어요.
네, 여름이다 보니까 좀 헤어 마스카라 쓸 건, 아니 브로우 마스카라 쓸 건데 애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걸로 여기 눈썹 앞머리랑 살짝 밝아진 게 요즘은 확실히 좀 괜찮더라고요. 아니 진짜 이런 은근 꾸안꾸 느낌이 많이 안 하는 것 같지만 뭐가 공이 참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그리고 다음으로 컬러그램 오버립 메이커 음영을 주는 펜슬이 달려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립 라이너를 그리는 이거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이 입술선을 좀 이 음영 라이너로 넓혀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 경계가 되게 불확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살짝 넓혀줍니다. 그림자를 만들듯이. 이런 용도로 쓰기엔 사실 이렇게 세트로 나와 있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 편해요. 그리고 이거 뒤집어가지고 이 갈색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서 이렇게 쓰는 거죠. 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있다면 저 애교살 광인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눈 밑에다가도 해주는데 이제 슬슬 좀 말랐으니까 이 컨실러 발라놓은 거를 좀 이렇게 펴발라줄게요. 아니 확실히 여러분 이 연두 색깔을 이렇게 눈 밑에다가 해놓잖아요. 그러면 진짜 안색이 확실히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피부가 너무 누렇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연두색이나 보라색 같은 거 이런 걸로 좀 잡아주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보라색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연두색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화상 커버가 잘 안 되노. 그러면은 이 펜 타입이 좋은 점은 이 위에 그냥 브러쉬 없이 얘로만으로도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게 펴뜨려 놓고 살짝 말려야겠어요. 그 사이에 애교살 그리기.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제 슬슬 자취를 시작한 지 한 세 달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이 집이 이제 너무 익숙해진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자취를 하면서 알게 된 게 이제 막 돌아다니는 건 좋긴 한데 친구를 만나거나 누구 타인을 만나면은 되게 에너지를 좀 뺏기는 사람이다 보니까 나가면 그만큼 좀 집안에서 쉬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그 다음엔 요거 홀리카홀리카 아이섀도우 그레이프 오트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좀 싱글 섀도우로 된 것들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팔레트도 좋긴 한데 기본적으로 쓰는 컬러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자그마한 걸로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짐도 줄어들고 또 하나하나 좀 색깔 모으는 재미도 있달까? 그다음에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여러분 필리밀리 겁니다. 이 아이섀도우 브러쉬 구성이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작은 것들이랑 이렇게 뾰족한 친구들, 총알 타입까지 좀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약간 메이크업용 브러쉬를 하나 두 개 막 따로 사는 것보다 그냥 한 큐에 끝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제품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속눈썹도 진짜 괜찮은데 오늘은 속눈썹을 지난번에 그 필리밀리 걸 써가지고 다른 거 쓰거든요. 이 그레이프 오트 컬러는 여러분 살짝 좀 뮤트하게 빠진 모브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좀 은은하게 눈에 좀 도화 느낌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연하게 바탕에 이렇게 깔아주세요. 전체적으로 일단 한번 싹 해주고 그다음에 이거는 루나의 퍼프입니다. 이게 진짜로 말랑말랑 쫀득쫀득하거든요. 그리고 손가락에 이렇게 똑 하고 들어가는 친구예요. 그래서 기존에 발라둔 이런 컨실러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부분적으로 국소 부위만 할 때는 좀 이렇게 잘 커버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 번 덧발라가지고 진짜 진한 부분을 해주기가 좋아요. 근데 이거랑 비슷한 결로 여러분 또 잘 쓰고 있는 게 이겁니다. 디어에이 네일 에센스. 제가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큐티클이 진짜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것도 좀 체질이래요. 사람마다 큐티클이 잘 생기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촬영할 때도 그렇고 이게 지저분한 게 보이면은 괜히 지저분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인상이? 그리고 뭔가 옛날에 도슈코에서 어디서 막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이런 데서 약간 디테일이 갈린다고? 이런 핸드크림으로 바르는 거랑 다르게 일어난 살들을 가라앉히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이걸 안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막 살이 엄청 일어나가지고 지저분해 보여요. 제가 나태해지면 이 몸뚱이에서부터 저는 티가 바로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평소에 파우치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오늘 여러분 립을 도대체 뭘 발라야 될지가 지금 너무 고민인데 저는 립 욕심이 진짜 많아가지고 립을 진짜 주기적으로 사는 것 같은데 얘는 일단 루나의 시나몬 브라운, 좀 베이지 느낌이 있는 이런 광택감이에요. 글로스 같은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끈적거리지 않아서 여름철에 좀 촉촉한 립 바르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좋을 것 같고 이거 말고 또 좋아하는 거는 요거! 좀 더 핑크핑크한 느낌이고 좀 더 얘가 쫀쫀한 광으로 올라와요. 광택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입술색이 진짜 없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평소에도 잘 바르고 다니는 친구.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 이거 삐아입니다. 겉에만 봐도 여러분 차분한 게 보이잖아요. 오늘 보여드린 것들 중에서 투쿨이 제일 쫀득하고 수분광에 가까운 게 이 삐아 같은 느낌이고 웜한 느낌이 제일 강하게 도는 건 요거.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하기 전에 이거 여러분 이게 프라이머예요. 그래서 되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친구입니다. 주름 사이사이에 엄청 밀착이 잘 되거든요. 핏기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 바탕에다가 좀 깔아주면 어떤 컬러를 위에 발라도 이 오묘한 매력을 살려줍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파고스트 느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양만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입술이 좀 전체적으로 균일한 컬러가 되게 만들어주고 베이지를 깔아줄게요. 입술에 발라보시면 엄청 웜해요. 웜한 베이지 느낌이거든요. 시나몬 브라운이라고 했는데 약간 그 브라운 느낌은 좀 생각하고 시면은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는 그런 컬러긴 하지만 이렇게 바탕으로 깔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이제 이거 바를 겁니다.
아니 진짜 요즘 근래에 제 메이크업에 대해서 문의가 많았는데 여러분 다 베이지랑 핑크를 섞은 느낌이에요. 딱 뉴트럴한 느낌으로 화장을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거 라이너 이 호. 근데 발색 진짜 잘 되죠? 이런 느낌입니다. 삼각존 이 뒷부분을 이렇게 늘려주는? 이제 저는 눈이 워낙에 꼬막눈이다 보니까 너무 눈이 짧아 보이는 건 싫어서 이게 자세히 보시면 또 이렇게 뒤에 미니미니한 이런 브러쉬 요게 달려있어서 이렇게 스무딩을 바로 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입니다. 얘가 살짝 전체적으로 좀 햇빛 도는 느낌이어가지고 눈 끝부분이랑 애교살 부분 요쪽을 음영을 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컬러 너무 예쁘죠? 제가 이제 자취를 하면서 집에 있다 보니까 집 밖을 안 나가는 날은 정말 하루 종일 집 안에만 있는 거예요. 본가에 있을 때는 그래도 막 꽃님이도 있고 엄마도 있고 그러니까 나를 어거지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꺼낼 사람들이 있었는데 자취를 할 때는 이제 진짜 아무도 없으니까 내가 스스로 나가지 않으면 하루 종일 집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그렇게 썩 좋지가 않더라고요. 사람이 다운이 되고 루틴이 좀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프리랜서로서 저는 이런 시간 관리가 진짜 중요한 사람인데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다음은 그레이 캣입니다. 모카무스스러운 느낌이에요. 완전 짧고 뭉툭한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 눈 아래쪽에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엔티제이 친구를 만났어요. 쉐딩을 해볼 건데요. 태그 멀티 쉐딩 이 호 모노쿨인데 이 컬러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느낌이. 그래서 이걸로 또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 눈에 했던 거랑 좀 연결이 되는 느낌이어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이 코끝에도 좀 살짝 요즘에 끊어주는 쉐딩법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카메라가 사망했는데요. 배터리가 다 돼서 카메라를 갈고 왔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 섞어가지고 쉐딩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여행 갈 때도 이렇게 두 개만 챙기면은 아이 메이크업도 하고 이렇게 쉐딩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친구를 만날 때마다 항상 제가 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T제 친구를 만나면 되게 얘기를 많이 하게 돼요. 신기해요. 저도 제 스스로가 너무 신기하거든요. 요거 쓸게요, 여러분. 하이라이터고 손가락으로 해도 이런 발색이 대박이죠. 여기 T존 있죠, 여기. 이런 데다가도 살짝 더해주면 이렇게 빛이 더해지거든요. 그래서 아주 얼굴의 양감을 살리기가 좋아요. 이번에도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취 생활로 인해서 무너진 이 루틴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고민이 있다는 걸 좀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T잖아요. 해결 방향도 잘 제시를 해주면서 동시에 약간 팩폭을 날리는데 저는 그 팩폭이 되게 고맙거든요. 저의 이 거미줄같이 이렇게 흩어지는 N의 F다 보니까 약간 생각이 이렇게 갇히게 되는데 이랬구나 라고 딱 요약을 정리해주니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기분이 들고 방향을 잃었을 때 해결이 되더라고요. 일단 여러분 블러셔 바를게요. 얘는 디어달리아 제품이고요. 살짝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전체적으로 핑크핑크 하면서 좀 얘도 베이지한 느낌이 섞여 있거든요. 오늘 추구미가 어떤 느낌인지 이제 대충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랑 이거 되게 미지근 멀멀스트에다가 베이지랑 핑크가 오묘하게 잘 섞인 느낌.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광이 너무 도는 블러셔보다는 아무것도 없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잘 쓰고 있고, 이거 말고 이것도 예쁘거든요. 이게 페리페라의 생기 품은 복숭아 보고 이렇게 톡 한 방울 떨어뜨려서 쓰는 아이예요. 얘를 바르면은 진짜 그냥 촉촉하고 피부가 너무 예뻐 보여. 그리고 컬러도 진짜 그 복숭아 느낌 제대로 잘 살렸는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렇게 좀 뚜껑이 이렇게 넘쳐난다고 해야 될까요? 쓰다 보면 좀 지저분해진다는 거? 근데 일단 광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빠진 게 있다면 여러분 이 코 중앙에 하는 블러셔에 빠졌거든요. 그 아까 끊어줬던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좀 이렇게 한 번 더 블러셔로 끊어주는 거죠. 얼굴이 이렇게 넓은 것보다 이렇게 오므라들어 보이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면 그런 느낌이 좀 잘 사는 것 같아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그 이슬아 작가님의 나혼산을 봐도 여러분 뭐 프리랜서 이런 분들이 되게 의외로 자유분방한 생활을 할 것 같지만 정해진 루틴이 딱 정해져 있대요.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게 좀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할 때는 되게 아침에 의식적으로 좀 운동을 가는데 그 운동을 가는 것도 맨날 갈 수가 없잖아요. 힘들어. 그래서 실천 가능한, 편하지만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루틴을 좀 세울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인티제 친구가 여러분 최근에 바프를 찍었는데 되게 그걸 또 멋있게 성공을 해내고 내 상반기 목표를 난 달성해냈어 라고 얘기를 한 글을 봤는데 그게 너무 멋있고 너무 감명 깊었다고 해야 될까요? 저한테 약간 동기부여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만나면서 너 진짜 그거 봤어? 너무 멋있더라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면서 뭔가 상반기 목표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루틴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오게 됐는데 이거는 코링코 트위저거든요, 여러분. 근데 얘가 자세히 보시면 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어요. 이게 편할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진짜 편해. 이거 속눈썹 한번 붙여볼게요. 솔직히 제가 속눈썹을 이렇게 붙여보겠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 no glue 타입이 나옴으로써 시도를 해보게 됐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냥 별게 없어. 속눈썹하고 이 점막 사이에 살이 있어요, 여러분. 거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고 꺾여있는 거를 이렇게 세워서 달라붙게 해주면 돼. 그러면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기본적으로 색조가 연하다 보니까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서 좀 포인트를 살려줘야지 확실히 눈매도 또렷해 보이고, 아니 그리고 진짜 얘는 코링코께 여러분 진짜 눈에 갖다 대잖아요. 그러면 탁탁 붙어요. 그래서 진짜 붙이기가 쉽습니다. 저는 이렇게 듬성듬성해서 세 개 정도씩을 붙여주는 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해줄 건 요거, 요겁니다, 여러분. 와! 이게 되게 섬세하거든요, 여러분. 엄청 작아요. 이렇게 속눈썹 아래에 살려줄 때 되게 좋더라고요. 결결이 좀 살리기 좋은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 이게 자취를 시작을 하면서 느낀 게 있다면 시간이 많아졌어요. 막 예를 들어 본가했을 때는 엄마가 와서 말 걸면 막 얘기하고 중간에 꽃님이랑 막 뒹굴뒹굴하면서 놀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그렇게 루스가 되는 시간들이 좀 많았나 봐요. 근데 이렇게 아예 오롯이 혼자 있다 보니 진짜 내가 나의 온 시간을 좀 통제를 하고 컨트롤을 쥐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진짜로 정기적인 루틴이 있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뭘 할까 찾아봤죠. 근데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일기 쓰기? 티저 친구가 자기는 성에서 절대 그런 걸 할 것 같진 않지만 일 감사 일기라든지 뭔가 그런 걸 써보래요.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은 주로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자고 이 눈 뜨자마자 이렇게 쓰는 거다 보니까 개발세발 지렁이 가는 글씨인데 어쨌든 그냥 다 감사하다라는 마음? 그런 느낌으로 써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 오늘이 한 삼 일? 사 일 차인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정리하고 그거 쓰고 그다음에 요 블라인드 올리고 그다음에 양치까지 딱 이렇게 네 가지 스텝으로 저는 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꾸준히 지켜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 포인트는 이렇게 점을 찍어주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기존에 그 얼굴에 점이 좀 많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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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살려가지고 이렇게 점도 한 번씩 찍어줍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 얼추 메이크업은 끝이 난 것 같고요. 지금은 고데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 헤어 오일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바르잖아요? 그러면 엔젤링을 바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좀 부스스한 느낌을 예쁘게 이렇게 딱 잡아줘가지고 아주 추천드려요. 추천! 제가 너무 극성상 보여서 오일을 잘못 쓰면은 많이 발라도 막 머리가 떡지고 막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진짜 머리를 딱 상태가 너무 좋아지게 만들어줘서, 아니 봐봐요 여러분. 너무 예쁘잖아. 예뻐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내쉬. 이것도 올리브영에 팔거든요. 헤어 왁스 보이시죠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긴 머리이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딱 고정을 해주면 좋다. 특히 이런 컬들이 여러분 진짜 잘 풀리잖아요. 피부엔 안 좋긴 하지만 이렇게 하고 하루를 잠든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이게 그대로 고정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풀리는 것도 약간 좀 서서히 예쁘게 풀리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두고 있고 그다음에 앞머리 고정 갑니다. 달리프의 헤어스프레이고요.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여러분 고정도 좋고 다 좋은데 처음에 뿌릴 때 좀 탁 하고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 뿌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약품으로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 완료! 여러분, 옷을 한번 입고 와봤는데 너에게 닿기를이라고 하는 애니에를 주우재님께서 부른 걸 보고 한 달째 제 머릿속에 <laughs> 계속 맴돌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청량한 느낌. 미세키 원피스에다가 여기 소라 색깔 반팔 슬로우 핸드 셔츠를 입어줬어요. 가방은 여밈의 가방인데 제가 오늘 또 삼각대랑 이것저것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보부상스트로 한번 해봤습니다. 살짝 유광 텍스처였고 가로로 이렇게 넓어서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다음에 요 소라색의 좀 포인트로 헤이의 necklace랑 양말도 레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러면 가볼게요. 요거 오늘 가는 요 성수동 코스는 제가 쇼츠로 한번 편집해서 올릴 것 같거든요. 이것보다 왠지 먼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 keep on leaving me alive. Words in my head, yeah, they're dead set on running parallel. What do I